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할 수 없지 뭐. 짐도 없는데 아무끼나 있으면 감지덕지하고 가야지. 아, 이거 아까 이거 다 데이가지고 엉망이, 컨테이너 데이가지고 엉망이 없냐. 이쪽도 요 고무 삐끄러져 가지고 아까 아씨 데이가 엉망이야. 요 약간 오그라졌어. 아씨 짜증나. 이제 그거는 절대 안 간다. 씨. <laughs> 자, 기다렸다 상차하겠습니다. 자, 복등이 또 인증상을 한번 찍고, 빈차로 인증상을 한번 찍고, 장비 뜹니다. 장비 뜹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상차 완료. 자, 넓은 데 가서 사진 찍어주고 출발. 아, 사진 찍었고 폰 잠갔고. 예. 됐어. 도착지까지 80km, 2시 30분 도착 예정. 지금 시계는 1시 10분. 자, 사무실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좀 빨리 서둘러 보라는데, 아이고야, 이 시간이. 네, 이기지 앞 직전에 가지고 과천 왕관 고속도로 IC 진입합니다. 자, 이제 쭉 달려서 포천 도착지까지 가겠습니다. 아까 영상은 오면서 담았기 때문에. 네, 제1순환고속도로 성남 톨게이트.
화물 하이패스 진입. 아, 여기서부터는 교통량이 조금 많군요. 이제 여기서부터 주춤거리네. 구리 요금소 방향으로 여기서부터 밀리는군요. 자, 뚫고 가야죠. 네, 구리 요금소 왔습니다. 아이고, 줄줄줄줄줄줄 따라와가지고 뚫고 구리 요금소까지 왔습니다. 지금 시계는 1시 56분, 한 30분만 더 가면 되겠네요. 자, 구리 요금소 통과. 네, 구리 IC 진출합니다. 구리 IC에서 태릉 방향으로 가다가 구리 포천 고속도로 IC로 진입할 겁니다. 네, 태릉 방향으로 <laughs> 좌측 방향. 차가 그렇게 썩 많이 밀리는 건 아니에요. 지금 보니까 소통이 잘 되고 있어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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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럴 때 겁나는 게라. 커브 싹 도는데 딱 밀려 있을 때, 그죠? 이럴 때가 겁나더라. 여기서 조금 밀리는군요. 네, 구리 포천 고속도로 IC 진입합니다. 쭉쭉쭉쭉 달리고 있는데요. 아, 아침에 그 주소 찍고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지금 또 이 보니까 내비가 뭐 한 번도 안 가본 고모 톨게이트를 빠지라는 거라. 고모 <laughs> 톨게이트. 그 원래 이게 내가 전에 다닐 때는 서울 IC로 서울 톨게이트 빠져가 갔거든요. 그래서 이게 내비가 또 왜 고모 톨게이트로 빠지라 하지? 그래가지고 도착지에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했더니 고모 톨게이트가 새로 생겼다네요. 그 내비대로 고모 톨게이트 나와가지고 오면 된답니다. 야, 그 지금 21km 남았고요. 이래 가끔 한 번씩 이래 오는 데는 옛날에 와봤다 해가지고 <laughs> 그냥 가면 안 되겠어요, 이제. 전화를 확인하고 이사 안 했지요 하고 물어보고 그래 가야 되겠네. 와, 진짜. 이 막 길들이 새로 생겨. 고모 톨게이트가 어디야? 고모 톨게이트가. 이야, 참. 전에는 소홀 IC 이어서 빠져가지고 국도로 갔거든요. 여기서 빠져나가갖고 우회전 해가지고 가다가 사거리에서 좌회전 해가지고 쫙 갔는데 고모 톨게이트가 4km 더 가야 돼요. 이게 더 빠른지. 톨게이트 내리면은 바로 한 2km 정도만 가면 바로 있네요. 근데 국도로 많이 안 가고 바로 톨게이트 내리면 거기네. 소홀 분기점에서 동두천 양주 쪽으로 우측으로, 예, 동두천 양주 쪽으로 우측으로 빠집니다. 여기서 양평 방향으로, 여기서 양주 쪽으로 가지 말고 양평 방향으로 우측으로 빠지면 새 길이군요. 아, 이 길이 생겼구나. 고모 톨게이트 여기서 1km 길이 새로 생겼군요. 야, 그러면 가만히 있어. 여기 부산으로 나갈 때도 이거 타고 가면 되나? 모르겠네. <laughs> 아니, 내비 찍어보면 알겠죠. 네, 여기서 우측으로 빠지라네요. 완전 따끈따끈한 새길이네요.
이거 작업해갖고 부산 갈 때도 이거 타고 가면 되겠는데, 양평으로 해가지고 양평 IC로 해가지고 바로 중부 내륙 타고 바로 가면은 딱 길이 딱 나와 있을 것 같은데요. 좋아요, 좋아요. 네, 고모 톨게이트
1300m 앞 310m 앞 3시 방향 출구.
하이패스 진출. 회전 로타리에서 3시 방향으로 우회전.
잠시 후 3시 방향 출구입니다.
바로 여기서 3시 방향으로 바로 우회전이네요. 아씨, 뭐 이상한데 이거. 아, 이거 좁은 데로 가리키는 거 아니야 이거? 아, 큰 길가에 바로 있었는데. 아, 이거 이사를 갔나?
1km 앞 고모교차로에서 도로 직접 방면 좌회전입니다.
큰 길가에 바로 있었는데 4차선. 왜 이리 2차선으로 오지? 아, 완전히 헤매네 이거. 큰 길을 올라가나?
500m 앞 고모교차로에서 도로 직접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사를 했는 모양인데 여기도. 아, 만약에 이사를 안 했으면
300m 앞 고모교차로에서 도로 직접 방면 좌회전입니다.
차로를 이용하세요.
식당들이 쫙 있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요 고가 밑에서 좌회전, 여기서 좌회전, 비보 좌회전이네. 아, 이 길이 내가 볼 때 이거 이사를 갔나? 이사 안 갔으면은 서울 IC 내려갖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사를 안 갔네. 그 길이네. 서울 IC 내려갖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2차선 국도로 좀 들어오는 것보다.
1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사는 아니네. 그 길 맞네.
300m 앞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m 앞 좌회전입니다. 4차로를 이용하세요.
이 신호등에서 우회전이거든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m 앞 좌회전입니다.
여기서 우회전, 좌회전. 저 차 나온 대로 절로 들어가야 되거든. 주차를 저리 시켜놔갖고 들어가겠나? 저 위에거든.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윙바디 차 아저씨. 지금 실내
안내를 종료합니다.
안으로 집어넣어야 되겠네.
창고를 이사를 한 건 아니고 길이 새 길이 나가지고 저 뒤로 후진으로 빼갖고 싣거든. 저 차 나가면은 후진 좀 되겠네요. 자, 컨테이너 문 따고 대기하겠습니다. 아, 저 고속도로가 생기는 바람에 좋네요. 여기서 가기는. 여기는 바로 저 고속도로 아까 고모 IC 그거 타가지고 계속 직진하면 양평 IC 나오네요. 그 양평 IC에서 타가지고 바로 중부 내륙으로 내려가 버리면 되네요. 이게 부산 신항 하차거든요. 아, 잘 됐네. <laughs> 좋아, 좋아. 저 기다렸다가 카고차 나가면은 후진해가지고 차 대겠습니다. 카고차 나가네. 차 대야지. 자, 차 대겠습니다. 네, 차 대했습니다. 아이고, 카고차들 나가고. 아, 실을 준비해야 돼. 이름 많이 올라왔네. 오케이. 이게 와 이리 많이 올라왔네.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자, 복덩이 요리 예쁘장하게 되고 상차하겠습니다. 상차하고 내려가겠습니다. 하차지는 부산 신항. 자, 복덩아 상차해주면 또 내려가자. 자, 작업하고 나갑니다. 아, 복잡해가지고 차 돌린다고 영상도 못 틀고. 이거 아까 고모 IC로 고모 톨게이트 올라가가지고 그 하도 방향으로 양평 방향으로 가면 양평 IC로 바로 빠지게 내비가 가리키네요. 자, 내비대로 가보겠습니다. 398km 8시 27분 도착 예정. 자, 이 식당이 여도 밥 잘해주는데 뷔페 식당이라 밥 시간 돼야 밥을 팔더라고. 지금 시계는 3시 54분이네요.
교차로에서 시청 경찰서 방면
여기서 좌회전 해가지고 고모 IC로 나가게 바뀌었다.
이어서
비보호 좌회전이거든.
잠시 후 왼쪽
네, 여기서 바로 우측으로 아까 본대로 2차선 국도로 내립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여기 아까 맛있는 식당들 있던데, 차 댈 데 있으면 딱 밥 먹고 가도 되는데, 여기 식당들 쫙 있더라고. 야, 저 오리 더덕구이, 한방백숙, 와, 맛있는 식당이 있는데, 이야, 차 댈 데가 없네. 차 댈 데가. 어허, 참. 야, 여기도 해물왕 짬뽕집이 있고. 자, 이제 회전교차로에서 9시 방향 좌회전 해가지고 고모 톨게이트로
잠시 후 9시 방향 출구입니다.
진입하겠습니다.
이어서 50m 앞 직진 방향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네, 그래서 고모 톨게이트로 진입하겠습니다.
잠시 후 직진 방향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게 수도권 제2 고속도로군요.
잠시 후
요 이름이 수도권 제2 고속도로입니다.
왼쪽 도로입니다.
자, 고모 톨게이트 화물 하이패스 진입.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자, 좌측으로 하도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양평 IC까지 바로 직진 코스인가 봐요. 아, 여기 많이 좋아졌네, 이제 길. 아, 여기 내려가는데 길이 상당히 좋아졌네. 이 길, 이 제2순환고속도로 이거 개통되는 바람에 포천 쪽 이쪽도 이제 저 아랫지방 내려갈 때 좋겠네요.
따끈따끈한 새길입니다. 자, 본선 진입합니다. 제2순환고속도로 전 진목터널 진입. 따끈따끈합니다. 깨끗하죠? 하하하. 오늘 아니 약간 내리막인데 상당히 기네요, 터널이. 아, 이제 출구 왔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여기 내촌 상거리까지 바로 금방 와버리군요.
시속
여기가 신팔 진접 빠지는 대로 우측으로 빠지면은 내촌 상거리 금방 오네요. 400m 앞 하도 분기점인데요. 이제 서울하고 춘천 갈 사람들은 이 분기점에서 빠져가지고 갈아타면 되고요.
2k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
지금 저는 부산 쪽으로 바로 내려가니까 양평 방향으로 직진. 아, 여기서부터는 제가 와봤네요. 여기서부터. 여기 저 국도로 그때 내가 올 때는 개통이 안 됐는데 여기 영상을 앞에 담았긴 담았는데 그때 어디에서 올 땐가 하여튼 이쪽으로 와가 국도로 와가지고 여기 이 톨게이트를 탔거든. 이제 이게 쭉 가면은 그냥 양평으로 중부 내륙으로 바로 타게 돼 있어요. 여기 한강 이렇게 빠지는구나. 야, 이 한강 봐보세요. 한강변에 참 멋있죠. 집들 조용해. 좋다. 아, 이렇게 연결되는군요, 길이. 그때 내가 여기 톨게이트 탈 때는 저 아까 내가 온 길이 개통이 안 됐었거든. 그러니까 내가 몰랐구만. 정면에 보이는 산은 전부 터널입니다. 터널을 뚫는 기술이 그만이 좋아졌다는 거죠. 자, 서여주 휴게소까지 딱 40km입니다. 여기서. 네, 쭉쭉쭉 달려서 문경 휴게소 왔습니다. 지금 시계는 6시 22분이고요. 자, 저는 여기서 저녁을 맛있게 먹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늘 교통량이 상당히 많네요. 내려오는데 승용차들이 엄청 내려가네요.
2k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와, 휴게소도 차가 오늘 많이 왔네요. 여기 되면 되겠네요. 좌측에.
이게 되겠습니다. 딱 됐네. 좋아요, 좋아요. 자, 이렇게 되는 거 마무리 가겠습니다. 복등이 열어 됐고요. 자, 저는 이제 저 기사식당 가가지고 제 좋아하는 거 약돼지 제육볶음으로 저녁 맛있게 먹고 내려가겠습니다. 이 하차지는 부산 신항 요 하차하고 올라오는 오다는 고려 신항에서 하나 상차해 가지고 올라올 겁니다. 자, 영상이 길어지니까 여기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영상은 앞 영상에 이어서 영상을 담아봤는데요. 자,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